안녕하세요, 꽁냥백과입니다. 여러분들은 비행기가 엄청난 속도로 날아가게 된다면 발생하는 소닉붐을 알고 계시나요? 소닉붐이란 초음속으로 비행하는 공기가 만드는 충격파로 인해서 지상에서는 굉음을 듣게 되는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생명체든지 기계든지 빠르게 날다 보면 엄청난 소리가 발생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오늘의 주인공인 수리부엉이는 특유의 무소음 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소리가 넓게 퍼지는 새벽이라고 하더라도 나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수리부엉이가 나는 속도는 육십에서 팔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상당히 빠르게 날기는 하지만 수리부엉이의 털을 보면 매우 곱고 잔융이 많은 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털들은 바람의 영향을 받을 때는 바람이 부드럽게 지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소리가 나더라도 깃으로 죽이게끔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새벽에 비행을 하더라도 무소음 상태에서 비행이 가능한 동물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날아갈 때의 공기의 마찰이나 저항을 받지 않는다는 이야기이죠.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특징 때문에 밤에는 수리부엉이를 상대할 수 있는 동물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특징 하나로 수리부엉이는 별명을 얻게 되는데 그 별명은 부엉이계의 패왕 또는 한국 생태계 중에서 최고의 맹금류라는 별명이 생깁니다. 아무래도 사이즈 자체가 위아래로 육십에서 칠십오 센티미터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 입장의 길이는 백삼십에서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를 가지고 있지만 수리부엉이 중에서 많이 크는 개체는 이 미터가 넘어가는 기록도 있다고 합니다. 체중은 수컷보다는 암컷이 더 큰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 암컷은 일 점 칠에서 사 점 육 킬로그램까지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수컷은 일 점 이에서 삼 점 이 킬로그램까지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날개 크기에 비해서는 상당히 가벼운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시베리아나 만주지방같이 추운 곳에서 사는 수리부엉이의 경우에는 간혹 최대 칠 킬로그램까지 성장을 하는 초대형 수리부엉이도 있다고 합니다. 외형적인 특징으로는 머리 꼭대기는 갈색을 띤 검은색과 깃털은 연한 미색 또는 엷은 녹슨 색의 가장자리와 검은 갈색 파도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많은 사람이 맹금류라고 하면 사납고 무서워하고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독수리를 생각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수리부엉이는 맹금류치고는 상당히 귀여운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곳에서 인기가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수리부엉이는 머리에 난 쫑긋한 귀 덕분에 좀 더 동그랗고 귀여운 느낌을 주게 되고 부엉이 특유의 귀여움을 강조하는 풍부한 표정을 지을 수가 있기에 귀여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절대로 얕보면 안 될 겁니다. 케이비에스 자연 다큐멘터리 밤의 제왕 수리부엉이 편을 보게 된다면 수리부엉이와 검독수리는 서로의 활동 시간대만 다를 뿐 각자의 세계에서 야생을 지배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러한 말이 나온 것은 아무래도 수리부엉이의 사냥감을 보면 이해가 빠를 텐데 수리부엉이의 주된 먹이는 꿩, 오리, 메추라기, 비둘기 등의 중소형 조류부터 도마뱀, 장지뱀, 개구리, 토끼, 쥐, 다람쥐, 청설모, 족제비, 수달 같은 소형동물부터 경우에 따라서 고라니와 노루 그리고 개를 포함한 중형 포유류를 사냥하기도 합니다. 개의 경우에는 육식동물이라서 그런지 잘 안 노리기는 하지만 개들의 시야가 극도로 제한되는 밤 시간에는 중형견인 진돗개를 사냥한 사례가 무려 다섯 차례나 보고가 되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 동물농장에서 나온 일례로 살펴보게 된다면 경북 영천에 수리부엉이가 등장하게 되었는데 이 수리부엉이는 강아지 두 마리를 머리만 남기고 잡아먹는 일도 존재하고 고양이를 물고 가던 수리부엉이가 전신주에 부딪혀 떨어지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수리부엉이가 양계장에 들어가서 닭을 죽이는 사건도 발생을 하는데 이때 수리부엉이가 닭을 한 두 마리 먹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닭을 천 단위로 죽이기도 해서 한때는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오일 수리부엉이 한 마리가 양계장에 침입을 해서 병아리를 무려 구천 마리를 죽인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 농장주는 재산 피해만 대략 이천만 원이 발생합니다. 화난 농장주는 즉시 일일구에 신고를 해서 수리부엉이를 잡았지만 당시에 수리부엉이가 천연기념물이라서 그런지 잡아서 어떻게 하지는 못하고 오히려 상처가 생긴 것들을 치료를 해주고 자연으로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는 충북 청주 농가에서 닭을 열한 마리나 잡아먹은 수리부엉이가 농가의 주인에게 걸려서 경찰서로 끌려간 적도 있습니다. 보통 닭들은 천적이 쳐들어오면 살겠다고 난리를 쳐서 자기들끼리 깔려 죽기도 하니 실제 피해는 더욱더 막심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경찰서로 간 수리부엉이 역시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 이 급으로 분류가 되어서 경찰관들이 어떻게 손을 쓰지도 못하고 유치장에 넣고 구금을 무려 세 시간 동안 했다고 하는데 그 세 시간 동안 수리부엉이도 긴장하고 위협을 받았다고 생각을 했는지 경찰관들이 조금만 자신을 쳐다보고 관심을 끌게 되면 경찰관을 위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시간의 시간이 지난 뒤에는 동물보호단체의 인계가 되어서 야생으로 훈방 조치가 되었다고 하는데 훈방 조처된 수리부엉이가 다시 습격하지 말라는 법은 없기에 경찰 관계자도 닭을 상습적으로 잡아먹은 수리부엉이를 풀어주지 않고 가둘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고 또 다시 닭을 잡아먹어도 어쩔 수 없는 노릇이 아니냐고 말하며 웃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수리부엉이는 한국과 중국을 포함한 동아시아부터 러시아 남부 그리고 유럽 전 지역과 중앙아시아에서 서식하는 대형 맹금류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멸종위기 이 급으로 지정이 되어서 살아가는 천연기념물인데 사실 이렇게 한국에서만 멸종위기 등급으로 지정된 이유가 있습니다. 과거에 대한민국에서는 수리부엉이는 멸종위기종이 아니라 흔한 텃새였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다양한 이유 때문에 숫자가 많이 감소를 하게 되었고 현재에는 매우 희귀해졌기 때문에 멸종위기 이 급으로 지정이 된 것인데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했던 수리부엉이를 숫자를 줄였던 행위는 서식지의 파괴 또는 개발 및 도촬을 해서 감소를 했다고 하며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는 한국에서 쥐를 잡기 위해서 쥐약을 많이 설치하게 되었고 쥐약을 먹고 죽은 쥐를 많이 잡아먹은 수리부엉이들이 연달아 폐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수리부엉이가 숫자가 급격하게 감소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환경적으로도 수리부엉이한테 불리한 조건이지만 살아남은 이유가 비교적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사냥이 쉽다는 신체 조건이 있기 때문인데요. 수리부엉이는 개도 잡아먹고 고양이도 잡아먹고 다른 동물들도 잡는 것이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맹금류답게 아주 튼튼한 다리와 날카로운 발톱을 가지고 있고 부리와는 대조적으로 몸에 나있는 깃털은 정말 부드럽다고 보면 됩니다. 이 깃털은 일반적인 조류와는 깃털이 약간은 다르다고 볼 수가 있는데 수리부엉이의 맨 끝에 있는 날개 깃의 앞면을 보게 된다면 마치 톱날 같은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람을 가르면서 와류를 형성해서 소음을 줄여주기에 무소음 비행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주변에서 우리가 주로 듣는 비둘기가 날아오를 때 푸더덕 하는 것과 비교를 한다면 수리부엉이의 날갯짓은 정말 소리가 안 나는 정도라고 생각해도 무방할 겁니다. 그래서 수리부엉이의 먹잇감이 된 상대가 밤에 공격을 당하게 된다면 수리부엉이가 자신을 덮칠 때까지 또는 눈앞에 올 때까지 절대로 알아챌 수가 없습니다. 물론 수리부엉이가 맹금류라서 그런지 날카로운 발톱도 무섭기는 하지만 진정한 무기는 무소음으로 비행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리부엉이의 무소음 비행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운영이 되냐면 신체적으로 검독수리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는 수리부엉이라고 할지라도 밤 한정으로는 검독수리마저 수리부엉이를 상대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거기에다가 덩치도 작은 맹금류가 아니고 대형 맹금류이기 때문에 밤에는 이겨낼 수가 있는 동물이 없다고 해서 생긴 별명의 밤의 제왕이라죠. 현재 우리나라에는 다양한 동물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우수리 불곰, 시베리아 호랑이, 아무르표범, 스라소니, 늑대, 승냥이 등 다양한 맹수가 있었지만 긴 시간이 지나면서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볼 수가 없는 동물입니다. 하지만 수리부엉이는 이들과 같은 시간을 살아갔지만 검독수리와 더불어서 수리부엉이는 멸종되지 않고 살아남게 되었고 국내 산림 생태계의 최고 정점이라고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무소음 비행으로 밤의 제왕이라고 불리는 수리부엉이를 알아봤습니다. 영상에 부족한 내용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